먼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매주 보고 있으니까요. 보겠습니다. 리얼미터 조사 그리고 갤럽 조사 모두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먼저 김형준 교수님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하락했거든요.
그렇죠.
어떤 이유가 가장 컸다고 보세요?
우리가 이제 여론조사를 이제 평가를 할 땐 수치보다는 그 여론조사가 일어나는 배경에 대한 걸 먼저 검토를 하고 나서 수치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수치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왜 이런 현상이 나왔는지에 대한 것들을 이제 해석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문제가 나오죠.
예. 예, 예. 네. 여러 가지 얘기해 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 중에서 크게 네 가지가 일주일 동안 있었는데요.
네. 네 가지. 예.
가장 큰 거는 대통령이 G20 순방 귀국을 하고 나서 이루어진 여론조사고요.
그렇네요.
네.
예.
두 번째가 이재명 대표가 단식이 지속되는 상황 속에서 있었던 여론조사였고요.
그렇네요.
세 번째가 대통령이 세 개 부처에 대해서 개각을 단행했었던 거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북한 김정은이 푸틴 대통령과 만나서 북로회담.
그렇네요.
요 네 가지가 이슈가 있었어요.
예. 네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그러면 요게 이제 여론에 어떻게 흐름에 이제 반영이 될 거냐라는 걸 가지고 우리가 따져본다면 분명한 거는 여당은 기대한 만큼의 효과를 좀 가져오지 못했다라는 거로 이제 우리 수치로상으로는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네. 아. 예, 예.
왜냐하면 한국갤럽은 8월 4주서부터 시작해서 9월 2주까지 네 차례에 걸쳐서 지금 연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렇네요.
34, 33, 33, 31.
예.
긍정의 31%, 2%가 떨어졌지만 더 중요한 거는 8월 2주서부터 9월에 한 달 동안 지속적으로 이게 지금 하락하고 있다는 부분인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외교 활동도 실은 반영이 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개각도 반영되고 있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거 반면에 리얼미터도 마찬가지로 특히 이제 한국갤럽에서 부정이 60%가 됐다는 게 좀 함의가 있어요.
리얼미터 조사도 돌려주세요. 예.
지금 처음으로 이제 60%까지 올라간 거거든요.
예. 아.
그런데 지금 리얼미터 조사도 보면은 61.8%까지 올라갔거든요.
예, 예.
보시면 아시다시피 3주 때죠. 8월 3주 때 61.2, 그다음에 61.2 가장 높지 않습니까? 지금 61.8로 가장 높고, 그리고 이제 긍정은 38.1, 7월 2주였었는데 지금 9월 2주까지니까 약 두 달 동안에 한 3 내지 4%포인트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는 부분이니까 전반적으로 국정 운영에 대해서는 정체지만 30%대 초중반에 정체돼 있지만 흐름상으로는 이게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게 이 두 여론조사 결과에서 나온 공통된 나름대로 조사 결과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네요. 예, 예. 예. 아. 예. 네. 그렇군요. 네, 배종찬 소장님께서는 이번 여론조사에서 주목되는 부분은 무엇이라고 보세요?
네. 지지층들이 이탈한다는 거예요.
지지층이 이탈하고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김형준 교수님께서 분석을 해주셨지만 추세를 보니까 조금씩이지만 긴 추세인데 조금씩 조금씩 내려갔다라는 겁니다.
네. 네, 네.
부정평가는 올라가고 그런 이유를 분석을 해본다면은 지지층 내에서도 지금 한국갤럽 조사를 잠깐 보여주실 수 있으시면 연령대로 보시면 예, 바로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령대별로 들어갈까요? 네.
근데 지금 연령대를 보시면 왼쪽을 주목을 해보시면 50대에서도 조금 내려갔고 60대 내려갔고 70대 이상이 내려갔어요.
예. 예. 네.
그러니까 60대, 70대 이상은 대통령의 핵심 지지층이에요.
예.
그리고 지역별로 보면은 대구, 경북과 부산, 울산, 경남도 내려갔어요. 지역별 혹시 바로 보여주세요. 자, 왼쪽에 하단에 대구, 경북도 지금 51%, 부산, 울산, 경남이 33%밖에 안 돼요.
네. 네. 네.
그런데 얼마 전 윤석열 대통령이 어딜 갔었습니까? 부산을 방문했죠.
네.
근데 부산을 방문했는데 부산에서는 오히려 4%가 내려갔단 말이에요. 이건 뭐냐? 피로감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선택과 집중을 해달라.
네.
지지층에서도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 논란 계속 이야기되는 거 머리가 지끈지끈하다.
예.
그 다음에 또 해병대 관련된 이슈 계속 진행되는 거 머리가 지끈지끈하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 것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지층들이 볼 때 물론 검토해야 될 것도 있습니다.
네.
역사적으로 또 되돌아봐야 될 내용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뭐 시끌벅적해지고 피곤해지고 이러면 곤란한 것이거든요.
네. 네, 예.
경제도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지지층들이 이탈하는 거에 주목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그거는 다른 것보다는 피로감이다.
네. 예. 피로감, 그리고 지지층 이탈 주목해야 한다.
그러니까 지금 그렇죠.
예.
이럴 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야기가 사이다가 필요해.
예. 사이다. 구체적으로요.
그러니까 이제 좀 후련한 거, 뭐 시원한 거 그런 게 나와야 되는데, 아니 정책이든 행동이든.
아. 뭔가 정책으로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다른 것보다는 스타일 부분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때로는 어떤 스타일이 물론 쉽지는 않지만 좀 화끈하고 사이다 같은 그런 스타일이 나올 필요도 있는 것이겠죠.
긍정평가, 부정평가 이유도 있습니까? 좀 이유도 올려주실래요? 네. 긍정평가, 부정평가 이유 보겠습니다. 긍정평가 외교가 32, 부정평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가 여전히 15로 가장 높았습니다. 자, 김명준 교수도 분석을 좀 더 해주세요.
실제로 보면은 뭐 지금 직무수행 긍정평가, 부정평가 이유는 지난주와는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근데 다만 우리 이제 배종찬 소장님 말씀하신 거를 실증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통상적으로 우리 이념적 지형이 30%가 진보고 40%를 중도라고 하고 그러고 30%를 보수라고 합니다.
그렇네요. 예. 예. 네. 아. 예, 예.
근데 그 중도층을 또 쪼개서 보면은 20%는 중도 진보라고 그러고 나머지 20%는 중도 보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런데 지금 나온 추세로 보면은 대통령의 강한 이념적인 정체성 문제를 가지고 논쟁을 벌이니까 이 30%를 똘똘 뭉치는 거예요.
아. 예.
그런데 중도 진보에서 움직이고 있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30에서 34%, 5% 이렇게 고착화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념 논쟁, 대통령이 자기가 신념을 갖고 이념적인 부분에 대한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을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예, 예.
왜냐하면 모든 정부가 그것을 다 했기 때문에 노무현 정부도 했었고 문재인 정부도 했었고 박근혜 정부도 했었어요.
네, 네. 예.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 한 축이라면 다른 한 축은 민생의 문제라든지 더 나아가서 국민들 2030 세대가 얘기하는 일자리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도 같이 이제 병행을 해야지 외연이 확대될 수가 있는데 오로지 이제 정체성 확립 문제만 가지고 하니까 지지층은 계속 다져지는 부분은 있지만 이거를 이제 중도 외연 확대로 하기를 넘어서서 중도 보수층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아직까지 뚜렷하게 성과로 나타나고 있지는 않다.
예. 아. 네.
그러니까 대통령은 이념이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도 보수층이 지금 움직이고 있지 않다는 것이 지표상 나타난 하나의 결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고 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가령 뭐 짧게 말씀드리면 이번에 이제 2차 개각 같은 경우에도 뭐 회전문 인사다 또는 강성 인사다라고 평가를 받으면은 무당층이나 중도층이나 수도권이나 청년층 이런 뭐 우리가 중수층이 중요하다 그러거든요.
예. 예, 예.
대통령 지지율에도 중요합니다. 중도층, 수도권, 청년층. 근데 좀 30대, 40대 중에서 뭔가 문화 마케팅에 지금 전도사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을 누군가를 문화체육부 장관으로 과감하게 앉혔다.
네. 아. 예.
그러면 다들 감동을 할 겁니다.
아.
아, 이게 윤석열 대통령 인사가 이럴 때 뭔가 나오는구나.
네.
한 방이 있구나. 장미란 차관 이후에 그래도 젊은 세대들이 환호할 만한 그런 인물을 40대 초반이든 30대 후반이든 문화체육관광, 물론 유인촌 장관에 대한 평가는 또 개별적으로 하더라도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딱 나오면 아, 사이다야 이렇게 또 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군요. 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